별의 중심 경기도! 일 잘하는 김동연! 지방선거 승리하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경기도당 당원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비상대책위원장 윤호중입니다. 이곳 경기도는 이번 지방선거의 최대 격전지입니다. 이곳에서 승리하냐 승리하지 못하냐라고 하는 것이 이번 지방선거에 우리 당의 승패를 가르는 바로미터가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민주당의 핵심 전략지역인 우리 경기도에서 경기도당 선대위가 오늘 힘차게 발걸음을 내딛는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필승 경기의 선봉장이신 김동연 후보님, 그리고 공동 상임선대위원장을 맡아주신 박정 도당위원장님과 안민석, 염태영, 조정식 세 분 경선 후보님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이셨습니다. 이것으로 우리 민주당의 원팀 정신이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그대로 발휘됐다라고 하는 것을 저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하신 경기 지역의 모든 지역위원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 민주당다운 모습으로 저희들이 새로운 승리를 향해서 힘찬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깊이 감사드리고 정말 마음 든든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이렇게 당차게 뭉쳐서 다시 승리를 향해 전진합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1300만 인구의 경기도는 대한민국 그 자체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이기도 합니다. 경기도가 뛰면 대한민국이 뜁니다. 경기도가 안고 있는 문제는 대한민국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 변화의 중심이자 1300만 이 경기도정을 이끌어갈 이 경기도지사, 정말 준비된 능력 있는 경기도지사여야만 합니다. 유력 정치인 또 대통령 당선인 옆에 씩씩하게 따라다녀서 경기도지사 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풍부한 행정 경험과 또 담대한 비전, 그리고 유능한 정책 리더십, 이런 것을 두루 갖춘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저희들은 김동연 후보가 바로 그런 모든 자격을 갖춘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김동연 후보는 대한민국의 경제 총사령탑으로 문재인 대통령님을 모시고 세계 10대 경제대국, 8대 무역강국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우뚝 세우신 분입니다. 이재명 상임고문과 함께 정치교체의 설계도를 직접 마련하고 또 그것을 추진해온 분입니다. 경기도정을 이끌기에 충분한 역량과 자질 그리고 경륜을 갖춘 최고의 지사감을 저희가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번 선거에서 우리 민주당의 가장 큰 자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번 지방선거의 필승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힘차게 열어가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는 취임도 하기 전에 불통, 졸속, 무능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서 우리 국민들을 모두 불안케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우리 민주당이 따뜻한 지방정부를 만들어냄으로써 그 불안에 떨고 있는 국민들이 안심하시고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유능함으로 모든 것을 준비하고 있는 김동연 후보와 함께 민주당 반드시 윤석열 정권의 오만 무능을 똑바로 잡아나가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27일 앞으로 지방선거가 다가왔습니다. 반드시 승리해서 우리 국민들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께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 나갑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직 필승의 결의만 가지고 하나로 뭉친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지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니 지방선거는 반드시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듭니다. 경기도가 어떤 곳입니까? 개혁과 혁신의 희망, 이재명을 만든 곳입니다. 이재명이 도민과 당원과 함께 만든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지방선거가 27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하나 되어 지방선거 승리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비록 대선에서는 국민의 선택을 받지 못했지만 민주당 지방정부, 지방의회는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이재명 지사가 만든 공정한 세상, 새로운 경기의 뜻을 이어가야 합니다.
경기도민은 이미 국민의 대리인인 시장이 좋으면, 도지사를 잘 뽑으면 내 삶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이재명 고문이 이를 증명했습니다. 저도 경기도민입니다. 이 고문님의 행보를 통해 그 말을 믿을 수 있습니다. 이재명 고문과 가치와 철학을 공유한다고 말씀해 주신 김동연 경기지사 후보님께서도 새로운 물결이 넘치는 경기도를 만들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경제부총리까지 국정을 두루 경험하신 김동연 후보님이라면 경기도정 충분히 맡길 수 있습니다. 1300만 경기도민의 삶을 지금보다 풍요롭게 만드실 거라고 믿습니다. 후보님, 이기실 수 있죠? 네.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는 후보. 네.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는 후보, 경기도민의 작지만 소중한 행복까지 지킬 수 있는 민주당이 될 수 있도록 애써 주십시오. 저도 마지막까지 모든 힘을 다해 경기도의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기도에서 출마한 모든 민주당 후보의 당선을 위해 경기도민 박지현도 힘껏 뛰겠습니다. 김동연 후보와 모든 출마자들의 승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문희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쓰잘데없이 항렬만 높아가지고 똥차가 먼저 이렇게 얘기를 길게 하면 뒤에서 오는 세단들이 빨리 비켜달라고. 오늘은 사실은 진짜 주인공들 얘기를 들어야지 우리 같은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다만 내가 꼭 <clears throat> 이 자리에 와서 옛날 생각이 나서 구호를 같이 외치는 걸로. 이 구호는 작품은 김진표가 만들어서 경기도 똘똘 구호라고 여러분 다 아시죠?
네.
네, 머리 나쁜 분은 못 따라하더라고요. 제가 우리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다. 제가 똘똘 그러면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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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해야 돼요. 그리고 김동연 이러면 파이팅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 아셨죠?
네.
우리는 똘똘
하나다! 뭉쳐 뭉쳐 뭉쳐!
김동연 김진표 윤호중 박지현 정성호 조정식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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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염태영 안민석 끝으로 박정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상입니다.
정말 지방선거 걱정을 하면서 왔는데 이 자리에 오니까 아, 경기도는 문제없이 이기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네. 경기도는 우리 이재명 고문이 다른 어떤 수도권보다도 높은 차이로 이긴 곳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공천한 후보 김동연 후보는 제가 재경부에 있을 때부터 잘 아는 제가 차관 때 가장 일 잘하는 과장 두 사람을 하고 골라서 무슨 대통령이 특별히 오다를 내린 교육개혁에 관한 태스크포스를 만들어 운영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추천한 것이 이제 김동연 당시 과장이었습니다. 김동연 후보는 이 재경부란 데가 여러분도 들으셨겠지만 과거 권위주의 정부 시대에는 학벌로 똘똘 뭉친 곳입니다. 그렇게 일류 학교 아니고는 명함도 못 내미는 그런 곳이었는데 동대문 상고 야간부를
덕수상고.
덕수상고 야간부를 나와가지고 그야말로 김동연 후보의 일생은 유쾌한 반란의 역사였습니다. 우리 민주당의 이 정서와 민주당이 추구하는 가치와 꼭 맞는 후보 김동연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공감하시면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아주대학교 총장을 할 때에 지방에 있는 대학이지만 대한민국 서울에 있는 어떤 대학보다도 앞설 수 있다라는 유쾌한 반란을 꾀해서 큰 성과를 냈고 이제 우리가 뜻하지 않은 이 대선에서 작은 표 차이로 실패했지만 다시 진보 정권을 다시 일으킬 수 있는 것이 저는 이 경기도의 승리로부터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김동연 후보를 중심으로 똘똘 하나로 뭉쳐서 지방선거 필승을 이 기치를 이곳에서 세우도록 합시다. 김동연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날 밤 9시가 발표였는데요. 당연히 질 줄 알고 김동연 후보님 지지 글을 미리 써놨다가 9시 1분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열심히 도와드려야 되겠다고 마음 먹고 며칠 동안 이제 시간을 보냈는데요. 이제 저나 이제 조정식 또 염태영 우리 이제 세 분의 같이 뛰었던 후보님들도 좀 똑같은 마음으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캠프에 있던 분들 아낌없이 다 우리 김동연 후보를 위해서 함께 뛰고 있다는 보고 말씀으로 제 인사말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선 김동연 경기도지사 후보님, 예, 필승 각오를 다지는 이런 자리가 마련돼서 저도 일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대한민국 변화의 중심 경기도가 또 일 잘하는 후보 김동연으로 인해서 민주당 필승을 만드는데 이렇게 함께하는 이런 영광을 주신 만큼 최선을 다해서 뛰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예, 경기도지사 김동연 화이팅!
오늘 이제 저희 더불어민주당 우리 경기도 선대위가 우리 경기도 전체가 우리 김동연 후보를 중심으로 이제 하나의 원팀으로 이제 공식 출범을 하게 됩니다. 이제 6월 1일 지방선거가 D-27일 앞으로 다가왔는데 저희들은 무엇보다 경기도는 정말 우리가 바로 이번 지방선거 최대의 승부처이고 또 민주당 승리의 바로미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김동연 후보님을 중심으로 우리 당의 모든 후보자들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정말 원팀이 돼서 함께 나갔으면 합니다. 저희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나 김동연 대 김은혜 너무 대비되잖아요. 국힘의 김은혜 후보는 말 그대로 윤석열의 아바타이자 정치 초보입니다. 반면에 우리 김동연 후보님은 아주 정말 풍부한 국정 경험과 경륜을 갖춘 1,400만의 경기도민의 삶을 제대로 이끌어갈 수 있는 준비된 후보자이자 또 그리고 민주당의 가치와 정신을 계승한 민주당의 후보자입니다. 네, 그런 점에서 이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우리 모두 다가 똘똘 뭉쳐서 김동연 후보의 승리 반드시 만들어냅시다. 김동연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낙천한 세 분이 아니라 김동연의 승리를 이끌 선두 견인차 세 분이십니다. 앞으로 꼭 그렇게 좀 표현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예. 뭐 잘 아시는 것처럼 경기도는 대한민국의 축소판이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드는 변화와 혁신, 성장의 중심입니다. 이런 지역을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맡겨야 될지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너무너무 잘 아실 겁니다. 저는 윤석열 후보가 당선됐을 때 그래도 좀 잘하기를 기대했습니다. 어쨌든 대한민국을 위해서 당선됐으니까 잘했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너무 일찍 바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역대 많은 인사청문회를 봤지만은 이번 윤석열 정부의 첫 조각 국무위원 인선 과정을 보면은 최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움과 수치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 분이 그야말로 당선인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국민의 세금 쓰고 다니면서 노골적인 선거 개입을 보란듯이 자행하고 있습니다. 5월 10일 대통령 취임하고 나면 어떻게 될지 저희가 눈에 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폭주를 어디서 막아내야 되겠습니까? 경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경기도 도지사 선거는 저희가 물러설래야 물러설 수 없는, 패배할래야 할서는 안 되는 우리가 백척간두에 선 그런 심정으로 반드시 압승을 해야만 서울이라든가 우리 인천이라든가 전국에 영향을 미쳐갖고 윤석열 폭주 정권의 그런 폭주를 막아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국회의원님들이나 지역위원장들의 역할이 크다고 생각하고요. 저도 김동연 후보의 승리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우리는 경기도지사와 31개 기초단체장, 141개 지역광역의원, 162개 지역기초의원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의 필승을 다짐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24만 표, 0.73% 차이 석패는 통한의 눈물이 되었습니다. 여전히 그 패배의 아픔이 가슴에 상처가 되고 멍울이 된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치료하고 극복해 나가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럴 수 있는 자랑스러운 민주당 후보와 당원, 경기도민이 계십니다. 지난 대선에서 경기도는 5.32%라는 승리의 역사를 쓴 저력이 있지 않습니까? 지난 대선 경기도민의 선택은 희망의 불씨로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오늘부터 그 불씨가 활활 타올라 경기도에서 서울로, 인천으로, 강원으로, 충청으로, 전라로, 경상으로, 제주로 들불처럼 번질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를 계승하고 발전시킬 역사적 사명을 가진 평화 민주주의자들입니다. 우리는 이재명 지사가 경기도에서 이룩한 지역화폐, 청년 면접수당, 청소년 교통비 지원, 무상교복, 어린이집 과일 지원, 계곡 정비사업 등 무수한 혁신적 민생업적을 더 혁신하고 발전시킬 의무와 책무가 있는 개혁주의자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승리는 역사의 당위적 책임입니다.
6월 1일 그 당위적 책임을 누가 완수할 수 있겠습니까? 경제를 잘하는 대한민국 경제수장, 대한민국을 운영해본 국가경영 전문가, 말이 아닌 실력으로 일하는 사람, 김동연 후보가 경험과 실력으로 경기도의 부동산 문제, 지역경제 문제, 교통 문제, 코로나19 조기회복 문제를 풀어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치지 않고 대한민국 전체 경기도의 힘을 확산시킬 것입니다. 저는 이를 경기 선도론이라 부르고 싶습니다. 경기도가 선도하여 대한민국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킨다는 의미입니다. 경기도가 앞장서서 지방선거 승리에 들불을 놓겠습니다. 경기도가 앞장서서 대한민국 개혁의 불씨를 살리겠습니다. 경기도가 앞장서서 윤석열 정부의 독주를 막고 견제와 균형의 사다리를 놓겠습니다. 오늘 출범하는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 선거대책위원회는 일 잘하는 경기도지사, 위기에 강한 경제 전문가 김동연 후보와 함께 경기 선도론을 현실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 경기도 선대위는 경제와 민생의 꽃이 만발한 살맛나는 경기도를 위해 6월 1일까지 쉼없이 달려나가겠습니다. 김동연 후보뿐만 아니라 31개 시군에서도 반드시 승리하는 저력을 만들겠습니다. 경기도민의 자부심으로 승리 역사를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1958년 제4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습니다. 저는 고향이 충북 음성인데 20대 초중반이셨던 아버지는 열렬 민주당원이셨습니다. 그 당시 자유당 압제 시절이어서 고향에서 출마한 민주당 후보의 선거운동을 위해서 불철주야로 뛰셨습니다. 저는 그때 아주 어린 나이여서 기억을 하지 못하지만 어머니께서 나중에 말씀을 해주시더군요. 아버지는 그 당시에 동아일보 지역 보급소 일을 하고 계셨는데 그 당시 자유당 깡패로부터 폭행을 받은 민주당 선거운동원을 신문사에 제보를 해서 기사가 된 이후에 저희 집 앞에 경찰 2명이 상주하면서 아버지를 감시했다고 합니다.
열심히 뛴 덕분에 민주당 후보가 당선이 되셨습니다. 1,500표 차 정도로 제가 기억을 나중에 보니까 기록에 나오더라고요. 20대 초중반 때 아버지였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33살에 돌아가셨어요. 그 이후에 제가 11살 때입니다. 그 이후에 조금 장성해서 아버지가 남긴 조그만 노트 한 권의 일기장을 봤습니다. 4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선거에 당선된 그 민주당 후보는 몇 개월 뒤에 자유당으로 당을 옮기셨어요. 아버지의 그 일기장에서는 거기에 대한 배신감과 한탄과 좌절감 그대로 녹아있는 일기장을 제가 고등학교 졸업반 때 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감사합니다. 오늘 특히 저와 함께 공정한 경쟁을 해주셨던 세 분 후보님들께 특별한 감사 말씀드립니다. 세 분께서 경선 마친 뒤에 우리 호수공원에서 함께 치맥 파티하면서 형식적이 아니고 정말 마음으로 힘을 실어주셨고 같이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단단히 해주셨고 그날 이후 지금까지 모든 힘을 저에게 쏟아주고 계십니다. 세 캠프에서 일했던 분들은 저희 캠프에 화학적으로 지금 결합이 돼 있고요. 세 분이 내셨던 좋은 정책들 저희가 그대로 다 받아서 집대성한 경기도민과 또 우리 경기도를 위한 정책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힘찬 목소리로 오늘 발대식 선언해 주신 박정 위원장님과 우리 경기도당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정당 생활을 해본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도당에서 도지사 후보에 대해서 하나에서 열까지 지원을 해주고 마음으로 성원해주고 전화 주시면서 조언해 주시고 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 박정 위원장님 지도력 하에 우리 경기도당 또 경기도에 오늘 많이 나와주신 의원님 여러분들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당에도 감사드립니다. 두 분 비대위원장님 또 오늘 두 분 고문님 오셨습니다. 경선 과정에서 공정하게 관리해 주시고 또 아주 좋은 말씀, 끝나고 난 뒤에는 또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말씀들, 또 제가 하는 말씀에 대해서 늘 신경 써주시고 받아주려고 애를 쓰시고 하는 우리 당 지도부와 중앙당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우선 경기도민을 위해서 이기겠습니다. 우리 1390만 도민과 또 우리 도에서 도정의 많은 것들을 이뤄내야 되는 그 과업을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 경기도민을 위해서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경기도를 바꿔서 대한민국을 바꿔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이기겠습니다. 당선자와 인수에서 지난 두 달 동안 한 일을 보면서 독선과 독주, 선거의 개입 이런 것을 보면서 앞으로 5년에 대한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독선과 독주, 오만이 5년 동안 계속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이와 같은 점에서 우리 국민을 구하기 위해서 윤석열 정부의 독주를 막기 위해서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세 번째는 당을 위해서 이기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이 계셨지만 이번 전국 지방선거의 가름자는 경기도지사 선거입니다. 경기도에서 이겨서 경기도에서 붐을 일으켜서 경기도에서 바람을 일으켜서 서울과 인천, 수도권은 물론 충청, 전국 지방선거에서 승리하는 견인이 되겠습니다. 또한 경기도 내 31개 시군에서 출마하신 시장 군수 후보들과 광역 기초 의원들, 그분들 위해서라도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우리 경기도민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또 우리 당을 위해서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여건은 녹록치 않습니다. 제가 이재명 후보와 같이 연대를 한 뒤에 함께 유세를 할 때마다 우리 이 후보께서 빠지지 않고 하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우리 모이신 유권자분들 또 시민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시더구만요. 이번 선거는 한 표 차로 승부할 수 있습니다. 10표 차, 100표 차, 1000표 차, 10,000표 차로 승부할 수 있습니다. 하면서 얘기를 어느 유세장에서나 얘기하시더라고요. 저는 옆에서 같이 유세를 하면서 그 말씀을 굉장히 깊이 새겼어요. 그래서 제 연설 순서에서는 거기 오신 지지자들에게 여러분들이 표를 찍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여러분 주위에 있는 분들 한 분, 두 분, 세 분, 다섯 분, 10분 표 얻어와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우리 이재명 후보께서 그와 같은 얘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번 선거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선거 앞으로 전개될 윤석열 신정부의 여러 가지의 지방선거에 개입하는 물량공사나 선심성 공약이나 또는 직간접적인 선거 개입 등으로 봐서 결코 녹록치 않습니다. 한 표차, 10표차, 100표차, 1000표차로 승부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시금 이재명 후보가 유세 때마다 했던 그 말이 가슴 절절히 느껴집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반드시 이길 수 있도록 한 표차, 열 표차, 세 표차가 아니라 큰 표차로 이길 수 있도록, 그래서 저희로 하여금 전국 각지의 지방선거에 견인을 하면서 기폭제가 될 수 있도록, 또 저희 경기도에 출마한 모든 분들 당선될 수 있도록 경기도정을 살피고 경기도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킴으로써 대한민국이 변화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 수 있도록, 또 윤석열 정부의 예상되는 독주와 독선으로부터 우리 국민을 구할 수 있도록 함께 힘 모아 주십시오. 우리 경기도에 오늘 출범하는 선대위 의원님들, 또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힘을 합치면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이기고 돌아오겠습니다. 승리를 견인하겠습니다. 다음 총선, 다음 대선 승리의 발판을 이곳 경기도에서 제가 몸이 부서지도록 일을 하고 운동을 해서 만들겠습니다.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